여러분, 부활절입니다. 부활절 아침입니다. 지난 한 주간도 잘 보냈습니까? 네, 우리가 매년마다 부활절을 지내고 있지만 참 코로나 상황 가운데 그래도에도 불구하고 부활절 주일이 찾아왔습니다. 여러분, 오늘부터 우리가 대면 예배가 시작됩니다. 대면 예배를 드리는데 왜 갑자기 영상을 찍냐고요? 바로 오늘 나오지 못하는 친구들, 또 집이 멀어서 여러 가지 상황과 환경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예배에 나올 수 못하는 친구들을 위해서 이렇게 지난번처럼 전체 틀을 갖고 예배를 드리지는 못하지만은 설교 영상을 함께 올림을 통하여서 우리 못 오는 친구들 가운데 함께 이 시간에 말씀을 듣기 위해서 영상을 올립니다. 여러분, 참 많이 그 예배가 대면 예배가 시작됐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확진자가 늘어남을 통해서 참 조심스러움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부터 시작하여서 저희가 대면 예배를 드리는 이유는 작년 1년 동안 우리가 거의 예배를 못 드렸죠. 그래서 이제 더 이상 예배를 드리지 못하면은 거기에 찾아오는 많은 그러한 믿음의 후퇴들, 혹은 신앙을 잃어버릴 거와 더 이상 또 신앙에 대한 그러한 여러 가지의 문제들을 종합해 보면서 유치부부터 시작하여서 아동부, 중고등부, 그리고 청년들, 그리고 전체 교육부서가 오늘부터 대면 예배를 드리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1년 이상 나오지 못했기 때문에 사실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신앙 때문에 참 예배를 나오는 것 쉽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예배에 나오지 못했다면은 우리 다음 주에는 꼭 예배에 나올 수 있기를 여러분 스스로가 한번 한 주간 동안 다짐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여러분 특별히 부활절 아침에 또 부활절의 그러한 말씀 가운데 함께 은혜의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함께 나눌 말씀은 누가복음 24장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24장 26절부터 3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24장 26절부터 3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말씀을 한번 우리 성경책을 찾고요. 그리고 한번 이 시간에 함께 말씀을 찾았으면요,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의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냐 하시고, 이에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시니라. 그들이 가는 마을에 가까이 가매 예수는 더 가려 하는 것 같이 하시니 그들이 강권하여 이르되 우리와 함께 유하사이다. 때가 저물어 가고 날이 이미 기울었나이다 하니 이에 그들과 함께 유하러 들어가시니라. 30절입니다. 30절.
그들과 함께 음식 잡수실 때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니 그들의 눈이 밝아져 그인 줄 알아보더니 예수는 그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는지라. 그들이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하고 곧 그때로 일어나 예루살렘에 돌아가 보니 11 제자 및 그들과 함께한 자들이 모여 있어 말하기를 주께서 과연 살아나시고 시몬에게 보이셨다 하는지라. 두 사람도 길에서 된 일과 예수께서 떡을 떼심으로 자기들에게 알려주신 것을 말하더라. 아멘. 네, 여러분, 우리는 종종 TV 드라마에서 법정인 그런 내용, 법정 안에서의 다루어지는 내용들을 종종 볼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때 피의자들이 자신에게 불리한 어떠한 질문들을 던질 때 하는 말이 있습니다. 아마 두 가지 정도를 한 번쯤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먼저는 첫 번째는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그렇죠? 기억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모르겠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잘 기억함에도 불구하고 피의자 당사자가 잘 기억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그 진술을 함을 통하여서 불리해질 것 같으니까 아마 기억나지 않습니다 라는 말을 합니다. 그리고 모르겠습니다 말을 합니다. 그런데 만약 이 상황 가운데서 검사 측에서 증인을 세우게 되면, 그리고 그 증거가 명확한 어떻게 보면은 그 판결에 있어서 중요한 요소를 중요한 작용을 한다면 참으로 중요한 진술이 되겠죠. 바로 증인에 대한 진술입니다. 그런데 그 증인이 어떠한 것을 토대로 증거하겠습니까? 바로 그 사건에 대한 기억, 자신이 본 것, 그리고 자신이 그 시간에 일어났던 사건들에 대한 그러한 핵심적인 그러한 어떻게 보면은 그러한 사건에 대한 그러한 진술, 바로 그것이 이러한 법적인 그러한 요소들의 그런 판결에 있어서 중요한 작용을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증인이 진술되게 바로 진실을 이야기하는 것이 중요한데, 그 진실되게 이야기하기 위해서 무엇보다도 잘 기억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오늘 우리가 이 부활하신 아침에 이 예수님께서 이 두 가지의 그러한 기억을 통하여서 두 가지를 통하여서 바로 예수님을 증언하는 자로서 또 예수님을 증언하는 도구로서 살아갈 것을 우리 가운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첫 번째는 뭐냐면 고난받은 예수님, 죽음을 당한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너희가 잘 기억해야 된다. 예수님의 죽음과 고난을 기억함을 통하여서 너희가 그러한 삶을 본받아 증인으로서의 삶을, 증인으로서의 도구로서의 삶을 살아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예수님께서 성만찬을 통하여서 예수님을 기억하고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념할 것을 바로 그러한 성만찬을 통하여서 예수님을 기억하고 다시 오실 예수님을 전파하며 기념할 것을 예수님께서는 증인의 도구로서 사용할 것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은 엠마오로 가는 두 명의 사람이 있습니다. 근데 오늘 이 두 명의 사람은 예수님의 사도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도마는 가룟 유다는 이미 죽었지요. 지금 누가복음 24장의 시점에서는 누가복음은 이미 없습니다. 11사도는 그래서 우리가 이제 11사도가 남아 있는데 그 11사도 중에 이 두 명이 엠마오로 가는 이 두 명은 이 11사도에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오늘 말씀에 읽지 않았지만 9절, 오늘 누가복음 9절 말씀에 보니까 무덤에서 여인들이 돌아와가지고 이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시신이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바로 이 9절에 보니까 11사도와 다른 모든 이에게 알렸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을 따라갔던 또 예수님의 십자가의 그러한 처형 가운데 단지 11사도만 있었던 것뿐만 아니라 이 11사도를 포함해서 또 많은 무리들 중에서 예수님을 따라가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그들 역시 예수님의 제자인 것들을 우리는 오늘 말씀을 이 엠마오로 가는 두 사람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바로 그 사람 중에 두 사람 중에 한 사람이 이 글로바라는 사람인데요. 글로바. 바로 이 사람과 함께 예루살렘을 떠나서 11km 정도 떨어져 있는 이 엠마오로 가게 됩니다. 이 두 사람은 그런데 이 예루살렘에서 있었던 예수님의 죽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슬픈 기색을 하면서 이 엠마오로 갑니다. 어쩌면은 이 예수님의 11사도, 12사도를 포함하여서 많은 예수님을 따르는 많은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예수님을 통하여서 기대했던 것이 있었던 것 같아요. 어떤 기대였을까요? 네, 바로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요. 우리 지난주 종려주일을 보냈는데 이 종려주일 가운데 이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들어오시면서 많은 사람들이 종려가지를 들고 예수님을 환영하고 자신의 겉옷을 깔아서 예수님을 열렬히 환영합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입성을 통하여서 그동안의 예수님의 기적과 예수님의 행하신 일들, 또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러한 내용들을 보면서 아, 예수님이야말로 하나님께서 보내신 메시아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겠구나. 그런데 그 메시아는 어떤 메시아였냐면 로마의 압제로부터 로마의 그러한 군사적인 그러한 억압으로부터 자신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할 메시아, 강한 군사력을 가진 메시아, 강한 정치력을 가진 메시아를, 그래서 로마로부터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과거에 이스라엘의 조상들이 출애굽을 모세를 통하여서 출애굽 시켜줬듯이 바로 예수님을 통하여서 로마로부터 출애굽, 그러니까 로마로부터 구원할 메시아를 그들은 고대했었습니다. 그런데 그 메시아가 바로 오늘 말씀 전장에 바로 우리 지난주에 고난주간을 보내고 또 성금요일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죠. 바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거예요. 얼마나 이들 안에 큰 기대가 있었는데 기대가 있는 만큼 상실감이 컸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오늘 말씀을 읽진 않았지만은 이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의 그러한 슬픈 기색을 했다. 바로 오늘 말씀에 읽지 않았지만은 이 슬픔에 대한 표현이 이 17절 말씀에 있습니다. 슬픈 빛을 띠고 머물러 서더라. 다시 말해서 그들 안에 그만큼 메시아에 대한 기대감이 있었다는 겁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그들을 책망하시죠. 바로 왜 너희는 예수님, 다시 말해서 메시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영광에 들어가야 한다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왜 예수님의 하나님이 보내신 메시아가 고난받는 것에 대해서 왜 이렇게 더디 믿느냐, 잘 모르느냐라고 예수님께서는 책망하시면서 바로 오늘 말씀 27절에 보면은 이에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서 모든 성경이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고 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께 하나님께서 보내신 메시아는 그런 정치적인 메시아가 아니라 고난받는 종이다. 그리고 고난받는 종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영광 받으실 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성경 말씀 혹은 설교 말씀을 여러분 종종 듣다 보면은 예수님께서 고난받는 것에 대해서 종종 여러분 혹시 들어본 적이 있나요? 우리 시편 22편 18절에 보면은 <clears throat> 겉옷을 나누며 속옷을 제비 뽑나이다. <clears throat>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셨을 때 예수님의 옷을 제비를 뽑아서 로마의 군사들이 가져가죠. 대부분 예수님에 대해서, 고난받으실 예수님에 대해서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사야 50장 6절에 보면은 나를 때리는 자들에게 내 등을 맡기며 나의 수염을 뽑는 자들에게 나의 뺨을 맡기며 모욕과 침뱉음을 당하여도 내 얼굴을 가리지 아니하였느니라. 동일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에 대해서 이사야서는 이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우리 이사야서 53장 4절부터 6절까지의 말씀에 보면은 그가 찔림은 그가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다시 말해서 너희가 기대했던 메시아는 그런 메시아가 아니다. <clears throat> 예수님은 고난을 받으시러 이 땅 가운데 오셨고 그 고난을 통하여서 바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 가운데 임하게 하는 평화의 도구로서 예수님이 바로 고난을 받으셨다. 바로 고난받는 메시아에 대해서 예수님은 이 제자들 두 명에게 설명을 해주셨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너희가 부활의 증인으로서의 삶을 살아갈 때 예수님의 고난받는 예수님에 대한 바른 이해와 함께 그 고난받는 죽음의 삶을 너희들이 따라갈 때에 너희가 증인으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고, 또 증인으로서의 도구로서 사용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공동체를 세워나가는 데 있어서 어떻게 보면은 여러 가지의 요소들에 대해서 말을 합니다. 뭐 회사를 세우거나 아니면은 창업을 할 때 여러 가지 고생하는 사람들이 있죠. 반드시 있습니다. 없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의 공동체를 세워나가는 데 있어서, 교회를 세워나가는 데 있어서도 여러분 반드시 누군가는 이 공동체, 교회를 세워나가는 데 있어서 희생, 참 희생이라는 단어가 좋은 단어 같진 않아요. 그런데 어떻게 보면은 그 한 사람의 그러한 대가 지불을 통하여서 공동체가 세워져 갈 수밖에 없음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들 그 울지마 톤즈라는 영화를 혹시 그 다큐멘터리를 본 적이 있습니까? 이 아프리카에서도 가장 가난한 나라, 바로 이 수단 안에 있는 톤즈라는 마을인데요. 여러분, 이 톤즈의 한 신부님이 가게 되는데 그의 삶을, 그가 이제 그 의과대학, 인제대학교 의과대학을 졸업하고 충분히 앞길이 보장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신부로 그가 하나님 앞에 자신의 삶을 드리기로 헌신을 하고 이 아프리카 수단에 있는 가장 작은 마을 이 톤즈에 가서 바로 그의 삶을 드립니다. 결국은 그가 이 톤즈에 간 지 6, 7년 만에 대장암이라는 그런 말기암 판정을 받고 결국 다시 그 아프리카로 돌아가지 못하고 국내에서 삶을 마감하게 되는데요. 그 삶을 통하여서 이 톤즈 마을에 큰 변화가 일어납니다. 학교가 세워지고 또 병원이 세워지고 그리고 아이들이 정말로 가난하고 또 그 아이들이 착취당할 수밖에 없는 그 마을 안에 하나의 밴드가 어떤 밴드라면 뭐 악기를 하는 그러한 어떻게 보면은 그러한 악단 같은 것이 조직이 됩니다. 바로 이 한 사람의 이 신부님을 통하여서 그러한 열매를 맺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셨죠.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죽었을 때에 한 알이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리라. 바로 예수님께서 자신의 고난을 통하여서 하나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오게 된 것을, 그것이 바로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하나님 나라를 선포했던, 또 하나님 나라의 회복을 예수님께서 가져오셨던 도구로서 바로 예수님은 고난과 죽음을 선택하셨습니다. 세상의 방법과는 다른 것이죠. 예수님께서 오늘 부활절 아침에 오늘 우리 가운데 말씀하시는 것은 뭐냐면, 많은 이 세상의 사람들은 자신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강한 힘을 가져야 되고, 또 자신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능력을 가져야 되고, 또 자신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다른 사람들을 때로는 짓밟고 올라가야 되는 경쟁구도 사회 안에서 그것이 하나님 나라의 평화를 가져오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나를 증거하는 도구로서 사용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자식의 희생을 통하여서 내가 메시아로서 고난을 당했듯이 너희도 고난받는 종의 모습을 쫓아 살아갈 때에 그것이 오히려 예수님의 평화를 가져올 수 있는 도구로서 사용될 수 있음을, 또 예수님의 증인으로서 사용될 수 있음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때로는 남들이 싫어하는 그 희생, 남들이 싫어하는 그러한 손길을 우리가 베풀었을 때 저 사람이 도대체 누구이길래 그럴까? 저 사람이 누구이길래, 어떠한 사람이길래 그가 저러한 헌신을 할까라고 곰곰이 많은 사람들에게 생각을 하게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럴 때 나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입니다 라는 것을 알게 되면 많은 사람들이 혹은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도대체 예수님이 누구이기에 그가 그렇게 하는가라는 그런 질문을 갖게 되는 것을 우리는 종종 보게 됩니다. 바로 우리는 고난받는 예수님을 통하여서, 그리고 우리 가운데 그 고난의 모습을 본받아서 살아갈 때에 우리는 예수님을 증인된 삶으로서 우리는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바로 예수님께서는 함께 식사를 함을 통하여서 성만찬, 그 식사 가운데 성만찬을 통하여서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알게 해주셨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 24장 30절과 31절에 보면은 그들과 함께 음식 잡수실 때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니 그들의 눈이 밝아져 그인 줄 알아보더니 예수는 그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더라. 바로 예수님께서는 이 유월절 이 식사 자리에서 바로 성찬을 베푸십니다. 우리가 흔히 말해서 빵과 그리고 포도주를, 그러니까 떡과 포도주를 떼어서 함께한 제자들에게 이것은 나의 몸이다, 이것은 나의 피다라고 말씀하시죠.
여러분, 유월절 식사 가운데서 그 일이 이루어졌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의미가 있는 건데요. 그래서 우리가 성만찬을 굉장히 중요한 의미로서 우리가 부활절 혹은 추수감사주일날 예수님을 기념하고 예수님을 기억하기 위해서 이 예전을 합니다. 우리 예전이라고 하는 것은 예배 의식을 이야기를 하는데요. 여러분, 유월절은 어떠한 것인지 다 아시죠? 바로 영어로는 Passover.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 출애굽을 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10가지의 마지막 재앙이었던 이 어린 양을 잡아서 그 피를 문설주에 바름을 통하여서 죽음의 그러한 그늘이 그들을 넘어갔다. 그래서 pass over했다. 그래서 이 유월절의 기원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민족의 정체성을 찾아가고 예수님 신약시대에 이것이 계속해서 기념하면서 있습니다. 바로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유월절 어린 양이 누구이냐? 바로 나다. 예수님이 곧 유월절 어린 양의 희생양이 바로 자신인 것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것과 동시에 이 빵과 떡을 떼면서 바로 이 빵이 이 유월절 어린 양에 잡혀있던 이 어린 양 자신의 몸을 이야기를 하고, 이 문설주에 발랐던 이 피, 이 너희가 마시는 이 포도주가 바로 대속을 위한 나의 피다라고 말씀하시면서 너희가 이 유월절 식사를 함과 동시에 이 성만찬을 매번마다 할 때마다 예수님의 죽으심을 기억하는 것, 그리고 예수님이 오실 것을 기억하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성찬은 여러분 혼자 하나요? 지금까지 혹시 나는 성찬을 혼자 했다. <laughs> 바로 예수님은 이 성찬을 혼자 하지 않고 바로 교회 공동체가 함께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 공동체 안에서 예수님께서는 식사를 베푸셨고, 공동체를 통하여서 공동체 안에 한 사람 한 사람들이 예수님을 주로 고백하며 또 예수님의 십자가의 그러한 보혈의 피를 또 예수님의 살을 우리가 기념하며 또 기억하는 공동체로서 우리는 함께 있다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결국 예수님께서는 교회라는 공동체를 통하여서 함께 식사하는 그 자리, 그 공동체, 함께 우리가 예수님을 기억하고 기념하는 그 공동체를 통하여서 예수님이 이 두 제자에게 알려주셨듯이 예수님은 그 교회라는 공동체, 함께 성찬하는 공동체를 통하여서 예수님은 예수님을 알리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다면 공동체의 모습은 어떠해야 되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사도행전 이 초창기에 이 24장, 사도행전 2장 42절에 보면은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고 교제하고 떡을 떼고 필요에 따라 자신들의 이웃에게 그것들 나누어주는 모습을 이 사도행전 2장 42절부터 47절까지의 내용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께서는 그러한 교회의 모습, 성찬을 나누는 그러한 공동체의 모습을 통하여서 예수님이 증거된다는 거예요. 그것이 예수님의 증거하는 도구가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교회를 위해서 우리 특별히 하나꾼 공동체가 정말로 서로 모이기를 힘쓰고 서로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그 안에서 하나님을 기념하면서 서로가 우리가 식탁 교제를 하고 더 나아가서는 성만찬을 통하여서 우리가 다시 한번 예수님의 죽으심을 기억하고 기념하고 예수님을 더 알아갈 때에, 그리고 우리가 서로 사랑하며 나눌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 공동체의 모습을 통하여서 예수님이 증거된다. 또 그 한 사람 한 사람 구성원들이 바로 그러한 예수님 성만찬과 그러한 함께한 공동체 안에서 우리가 예수님을 증거자로서 힘을 얻게 될 수 있다라는 것을 사실 내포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기억하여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우리 두 가지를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예수님의 증인으로서 또 증거로서 우리 부활절 아침에 살아갈 때에 무엇보다도 예수님께서 왜 고난을 받으셨고 그 고난 가운데 우리 또한 동참하면서 예수님을 증거하는 증인으로서의 삶을 살기를 원하시고요. 두 번째는 바로 이 교회라는 것을 통하여서 특별히 성만찬, 성찬을 나누는 교회의 모습을 통하여서 하나의 이 공동체를 통하여서 주님은 예수님을 증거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 교회 나오기를 힘써야 될까요? 맞아요. 우리 모이기를 힘쓰고 함께 모여서 예배하기를 힘쓰고 함께 모여서 사랑하기로 힘쓰고 함께 모여서 우리가 그 안에 힘을 얻고 예수님을 증거하는 증인으로서 삶을 살아가기를 힘써야 됩니다. 특별히 부활절 아침에 우리가 다시 한번 예수님의 고난과 또 죽으심과 부활을 하심을 기억하는, 또 그것을 함께 나누는, 전도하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 부활절 아침에 우리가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과 죽으심과 부활을 기억하게 하시고 또 교회를 통하여서 그 부활을 증거하기를 원하시는 주님의 마음 우리의 삶 가운데 녹여서 증인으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여러분 오늘 말씀을 마쳤습니다. 우리 다음 주에 또 대면 예배가 하는데 여러분들 사실 나는 나올 수 있는데 마음 때문에 못 나온다. 귀찮아서 못 나온다. 한 주간 동안 좀 돌이키면서 다시 한번 예배에 나오기로 결정하며 우리 다음 주에는 또 대면으로 함께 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그때까지 한 주간도 잘 지내시길 바랍니다. 샬롬, 안녕.